구독해주세요. 직생인.
갓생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야기할 주제, 저희 구독자 고사미님께서 항상 저한테 좋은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고사미님께서 질문하셨던 게 간호학과 학년별 문제집 추천이라고 하셨어요. 이제 신입생으로 들어오시는 그 간호학생이시거든요. 아무튼 제가 그래서 저는 이제 1학년 끝난 말 그대로 뉴비인데 제가 알 수 있는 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간호학과 선배님 <laughs> 배이팅게일 선배님께 여쭤봤습니다. 일단 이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에타에 들어가서 이제 되게 공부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 정보를 찾아보는데 편입생 분들을 위해서 이것저것 상담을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간호학과 선배님께서. 그래서 저도 이제 대졸자 전형으로 들어갔었으니까 30대니까 혹시 이제 저도 물어볼 게 있나 싶어서 도움이 될 게 있나 싶어서 제가 이제 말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교류가 이제 있게 됐고, 근데 저는 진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복이 좋아요. 진짜 인복이 좋고 뭔가 도와주는 사람이 많고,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laughs> 배이팅게일 이시고요. 남자분이고 이분은 30대, 그리고 편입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옆에 보시면 제가 카톡 캡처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가 간호학과 1학년으로 들어오신 분의 아까 그 고사미님 이야기를 듣고 제가 이대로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학년별 문제집 추천이나 학기 중에 했던 문제집이 있으신지, 두 번째 공부법이나 뭐 주의할 게 있을까요? 이런 거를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선배님께서 배이팅게일 <laughs> 선배님께서 이야기하신 거는 일단 1학년은 전공, 저희 인체 구조와 기능. 이거 진짜 저 유튜브에서 떠나지 않는 것 같아요. 1위. 모르겠어요. 이제 2학년 돼서 어떤 과목이 저한테 어려운 과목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인체 구조와 기능 같은 거는 드림 원탑으로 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책을 막 보셨는데 교보문고 가셔 보셨나 봐요. 거기에서 드림 원탑 해부생리학, 이게 16,200원짜리거든요. 이걸 보니까 발견하셨을 때 핵심만 딱딱 찝어주고, 그리고 자주 출제되는 문제 같은 것도 있어서 매 시험 전주에 범위를 훑고 왔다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2학년, 3학년 전공은 퍼시픽을 추천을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간호학생들이 필통이랑 퍼시픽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혹시 필통도 같이 봤냐고 여쭤보니까 퍼시픽이랑 필통 이렇게 봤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로 수업 외로 개념을 잡고 문제를 풀어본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간협에서 나온 문제집도 많이 보는데 그거는 어려워서 보통 퍼시픽이나 필통을 많이 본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대충 난이도를 따지자면은 필통이 조금 낮고 퍼시픽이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다음에 대간협이 가장 어렵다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는 개념 잡기는 뭐가 좋고 문제 풀기는 뭐가 좋은지, 장단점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봤는데요. 일단 선배님 말씀으로는 사람들 취향을 많이 타긴 하는데 선배님 기준으로는 이제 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각 질병별 세분화가 잘 돼 있고 목차 정리도 잘 되어 있어서 주로 퍼시픽을 이용했다고 하셨습니다. 문제집 말고도 개념서도 있는데 개념서는 그림들도 나와 있어서 더 심도 있게 공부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필통과 퍼시픽 둘 중에 어떤 걸 고르시나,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이렇게 여쭤봤었을 때는 퍼시픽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국시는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야 돼서 책이 각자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서로 이제 책을 돌려서 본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간호학과 신입생을 앞두고 있는 신입생들한테 준비해야 할 거, 그리고 수업 때 어떻게 하시나요? 다 적는지 아니면 정리를 하시는지 이런 걸 물어봤고요. 일단은 선배님께서 가장 강조하신 거는 간호학과는 1학년 때도 놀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점수를 잘 따놔야 후반부로 갈수록 점수 메꾸기가 쉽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네, 이거는 저도 살짝 느껴요. 와, 진짜 친구들이 일단은 저희 학교 기준으로 제가 대학교 이전 정적 때가 대학교 다녔었는데 평점이 4.17이었거든요. 졸업 평점? 평균 평점? 근데 여기 커트가 보통 4점대인 것 같더라고요. 대졸자 전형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저희 선배님들 기준에서는 그 교과 내신으로 2점 몇, 2점 초반이 거의 커트였던 걸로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추합이 2점 몇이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모든 과목이 아니고 그 특정 교과를 아마 고른 걸 거라서 100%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할 거는요, 이게 있습니다. 4학년도 더블 강인지, 제가 3학년부터는 더블 강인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4학년 더블 아닌 줄 알았는데 동기분들은 학교로 실습 OT 간다고 하십니다. 이제 4학년 되셨거든요. 일단은 배이팅게일 선배님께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하자면 같이 이제 삼겹살을 먹었거든요. 삼겹살을 먹었는데 와, 진짜 그 학과의 여자분들이 진짜 이 선배님이랑 되게 친한가 봐요. 마당발이신가 봐요. 그 편입을 했는데도 그 현역 친구들이랑 엄청 친하셔가지고 와, 이 배이팅게일 <laughs> 선배님과 같이 정류장에 가겠다고 되게 친하니까 막 약간 서로 장난으로 왜 나랑 안 놀고 왜 이 친구랑 놀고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말에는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아무튼 네 번째 질문. 선배님은 편입으로 들어오셨고 저는 대졸자 전형 1학년부터 시작했잖아요. 새로 시작하는 사람에게 어떤 걸 추천하시는지, 편입했었을 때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생각한 거는 편입을 하면요, 진짜 개빡셀 것 같다 이거랑, 그리고 장점은 1년 줄인다. 선배님의 이야기는요, 아무래도 학사 편입 1년이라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니까 학사 편입은 나이대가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한 살이라도 덜 먹고 취업하는 게 이득. 단점, 시작하자마자 <laughs> 더블 강의. 3학년부터 더블 강의인데 들어가자마자 더블 강의, 아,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질문. 기본 베이스가 없어도 가능한가요? 가능은 합니다만 멍합니다. 무슨 말인지. 더블 강의를 해서 좋은 점은 3, 4학년이 두렵지 않다고 하시네요. 여섯 번째, 1학년이 몰라도 2학년 거를 다시 잘 알려주나요? 이렇게. 왜냐면 제가 수리 활용을 안 들어서 2학년 때 수리 활용 관련돼가지고 이제 수 계산하는 게 약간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알려줄 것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젠가는 전에 영상도 말씀드렸지만 호주나 미국 혹은 캐나다 이 셋 중에 하나는 1년 이상은 한번 살아보고 싶거든요. 간호사를 하면서. 일단 선배님 말로는 미국 간호사를 하려면 약리학을 꼭 들어야 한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외국 간호사 하려면 약리학을 필수로 들어야 한다고 해서 안전빵으로 지금 하시는 분들은 약리학을 들어라. 미국 생각이 있다면. 아무튼 저희 배이팅게일 선배님께서 제가 여쭤봤어요. 4학년 문제집 추천은 어떤 거 해주시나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아직 <laughs> 4학년이 안 돼서 모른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이 이야기한 모든 것들은 저희 간호선배 배이팅게일 남 30대 지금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임을 꼭 붙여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반박시 너님 말이 맞다고도 해줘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거는 제가 조장을 하는 게 아니고요. 캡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카톡 내용은 여기 한 번 더 제가 캡처 보여드리겠지만 이 채팅방 안에 모든 내용의 권한을 직생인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제가 그 MJK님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거에 대해서 솔직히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다시 공부를 시작을 하는 걸까 조금 이제, 왜냐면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제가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약간 현타가 와서 조금 울적했는데, 일단은 MJK님의 댓글을 보고 이제 그분 말도 100% 이해가 간다. 그런데 일단은 선배님의 이야기로는요, 나는 오히려 실습이 즐거운 케이스, 나는 배웠던 걸 실습해서 나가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거웠어. 나 실습 마지막 날만 되면 환자랑 나랑 관광 울었어. 매 병원마다. 환자랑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나 간다고 할머니들 우셔서 나도 관광 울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이 느낌은 사실 제가 실습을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봉사활동 많이 했고 사람을 좀 좋아하고, 일단은 그때 MJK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은 저의 목적은 오래 내가 원할 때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 목표를 가지고 있고, 방금 선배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실습 나갔을 때 배웠던 거를 알게 되니까 자기 지식에 대해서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게, 그때 제일 최근에 이대병원 그 해부학 실습 갔었잖아요. 제가 <laughs> 늘 어려워하던 과목이 인국이었지만 막상 거기에서 이제 의대 교수님 이야기를 들을 때 진짜 그대로 나와요. <laughs> 인체 구조와 기능 그대로 해부학 실습 얘기했던 거를 2D가 아닌 3D로 보는 거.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일단 선배님 말로는 신생아실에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병원에서 유일하게 아프지 않은 사람이 있는 곳, 그 자체만으로 행복했어. 뭘 안 해도 그냥 행복한 곳이었어. 신생아실은. 아가 냄새 너무 좋은 것 이렇게 해주셨고, 입구부터 아가 냄새가 폴폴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희 구독자님 고사미님께서 요청하셨던 건 오늘 이렇게 영상 잘 만들고, to be continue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번 주 이틀 후에 목요일날 이제 김빛가님, 저희 한 줄기 빛이죠.
저한테 대사성 <laughs> 염기, <laughs> 이거 아직도 어려워요. 대사성 산증 이런 거 있죠. 알려주었던, 잘 설명해주었던 저희 간호학과 한 줄기 빛 김빛가님께서 전교권에서 성적이 좋으시거든요. 저희 집에, 서울 집에 내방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기대를 하고 있고 김빛가님과의 재밌는 인터뷰 할 거고요. 다음 주에는 저희 인성 함양 친구들 두 분께서 저희 똑똑이 친구 한 분과 귀요미 친구 약간 <laughs> 말하는 게 귀엽거든요. 그 친구 두 명. 그래서 이 두 팀 올 거고 또 이제 한 팀 더 있거든요. 그 친구가 아직 연락이 안 왔어요. 부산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연락이 오는 대로 저희 집에 와서 맛있는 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해보고요. 저희 간호학과 새로 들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2학년이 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제 졸업하시는 분들, 아무튼 모두 화이팅입니다. 이제 입춘 지났거든요. 다들 따뜻한 봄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생인.
구독해주세요. 직생인.